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이겁니다. 빠밤. 토크 조절용 어댑터. 뭐야 이거? 남자들 집에 공구 하나씩 있으세요? 다른 건 없더라도 이런 건 하나 있을 것 같아. 보쉬 익소 전동 드라이버. 제가 얼마 전에 이거 쓰다가 사고 쳤잖아요. 터트려 먹은 거. 토크 조절이 안 돼요. 얘는 돌고 안 돌고 0과 1밖에 없는 거죠. 얘는 0과 1 사이에
0.1, 0.2, 0.3, 0.4, 0.5, 0.6, 0.7, 0.8, 0.9를
만들어주는 토크 조절용 어댑터입니다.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생겼네요. 장착하는 방법은 여기 앞에 있는 고무 몰딩 어댑터를 빼고 그냥 끼워 놓으면 끝. 이게 토크 세팅인가 봐요. 지금 최소 토크, 돌릴수록 최대 토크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을 때.
얘가 안 돌아요. 이거 세게 해놓으면 아 따가 그냥 돈. 좋아요. 토크 조절용 어댑터로 앞으로 나사선 터트리지 말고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끝. 이걸 다시 빼고 싶으면 언락 방향으로 돌려서 빼고.